안녕하십니까? 네, 이 식물 아주 잘 자라서 잎이 넓습니다. 비름과의 한해살이 식물 개비름입니다. 이 개비름은 유럽 원산의 귀화식물이고요. 키가 일 미터 이상 크게 자랍니다. 줄기도 아주 굵습니다. 네, 비름이 줄기색이 붉은색이고 또 털이 없이 맑은 데 비해서 이 개비름은 이렇게 녹색이 강하고요. 또 줄기에는 짧은 털들이 있습니다. 잎은 어긋나고 긴 잎자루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개비름도 나물로 좋습니다. 지금은 좀 많이 자랐지만 위쪽으로는 부드럽습니다. 이렇게 끊어서 데쳐서 이용하는데요. 쓴맛이나 떫은 맛이 없고 맛이 순하고 부드럽습니다. 데쳐서 참기름, 다진 파마늘에 간장이나 고추장으로 무치면 감칠맛이 나는 나물입니다. 볶음이나 국거리로 이용하고 또 발효액을 담그고 덮거나 말려서 차로 이용하고요. 또 이 부드러운 것을 녹즙으로 이용해도 좋습니다. 한방에서 지상부와 종자를 야현채라고 합니다. 맛이 담담하고 찬성질이며 독성이 없습니다. 이 개비름은 몸에 열을 내리고 독소를 해독하며 염증을 제거하는 작용이 있습니다. 체내 염증이나 종기, 상처 등 염증을 가라앉히고요. 감기나 이질, 치질, 결막염, 눈이 충혈됐을 때도 다려 마시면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또한 이뇨작용으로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고 변비를 치료하며 여름에 더위를 먹지 않게 해줍니다. 차로 달여서 자주 마시면 몸속에 나쁜기운을 없애주고 몸이 가벼워지며 정신을 맑게 해주는 나물약초입니다. 이 개비름은 지상부를 말려서 차로 끓여 먹거나 생즙을 내 먹으면 좋습니다. 독성이 없고 순한 성질로 적당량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종기나 외부 상처에는 생초를 지져서 발라줍니다. 오늘 개비름 야현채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